안녕하세요. 소운난실입니다. 11월 22일 토요일입니다. 오늘은 부산에서 부산난연합회 전시회가 열리는 날입니다. 오늘은 요거를 끝나고 전시회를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1번 남산관, 2번 송정, 3번 금계산반, 4번 환호성, 5번 송정, 6번 단엽 산반중투. 요거는 산채품입니다. 그래서 총 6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1번 난초는요, 남산관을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모처럼 남산관 좋은 거를 뿌려도 좋고요. 배양이 아주 잘 된 남산관을 가지고 와서 소개를 합니다. 아직도 남산관의 가격은, 야, 이게 언제까지 갈지. 남산관은 아직도 가격이 상당합니다. 자, 뿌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리의 모습은 요렇습니다. 뿌리는 5가닥인데요. 요 두 개는 제가 조금 손을 봐놨고요. 전체적으로 뿌리는 문제가 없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두 개가 또 생장점 있는 두 개가 신어져서 딱 나왔으니까요. 문제가 없고요. 또 벌브는 나름 땡글땡글하게 잘 연그러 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난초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난초가 요렇습니다. 난초가 그러니까 구촉은요, 사이즈가 굉장히 커요. 나름 크고요. 신화 쪽에도 아주 뭐 무늬는 잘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아주 이쁘게 자라고 있어요. 근데 벌브가 꽤 커가지고 조금 더 자라야 됩니다. 신화 쪽은요. 자, 요 남산관은요, 구촉 기준으로 사이즈가 17에 1.0이라 나옵니다. 요게 한 1.0 정도 나오거든요. 굉장히 무늬도 잘 들어가 있고 좋죠. 상처는 하나도 없어요. 요 남산관은요, 17에 1.0이고요. 두 촉이고요. 사이즈는, 가격은 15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난초는요, 아주 배양이 기가 막히게 된 송정세촉이에요. 아주 상처가 하나도 없고요. 까랑까랑하고요. 아주 이쁘게 배양된 그런 송정입니다. 자, 뿌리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뿌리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조금 탄화현상이 있는 것들도 있는데요. 요거는 뭐 일비로 흔적이라고 뭐 괜찮아요. 뿌리 개수가 엄청 많거든요. 뿌리 개수 많고 좋습니다. 난초가요, 요렇게 한번 볼게요. 여기가 잎장이 5장, 가운데가 5장, 그 다음에 신화 쪽은 잎장이 6장입니다. 난초는 아주 배양이 잘 됐어요. 깔끔하게 배양이 됐고요. 아주 뭐 색감도 좋고요. 나무랄 데가 없이 배양된 송정입니다. 자, 요렇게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배양이 잘 됐죠. 상처 하나도 없죠. 잎장마다 상처 하나도 없어요. 깔끔해요. 아, 벌브는 아주 땡글땡글해요. 방댕이는 아주 이뻐요. 요게 양쪽 전지는 아닌 것 같아요. <coughs> 아이고, 죄송합니다. 요 송정은요 세촉이고요. 사이즈는 15에 0.8까지 나옵니다. 가격은 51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난초는요. 자, 구축부터 한번 봅시다. 요렇게 3반호에서 들어와 가지고 금계로 살짝 여기서 보이다가 빵 터진, 예, 금계 3반입니다. 아주 무늬가 화려하고 황금색입니다. 뿌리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리는 뭐 가닥수도 많고 좀 가늘긴 한데 가닥수도 많고 괜찮아요. 뿌리는 요 정도면 괜찮다라고 보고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3반이었죠. 여기서부터 금계로 트기 시작했어요. 작년부터 금계로 트기 시작해가지고 올해는 빵 터졌습니다. 아주 색감이 황금색입니다. 아주 멋지게 금계 3반으로 이제 발전을, 이게 한 단계 한 단계 발전을 해온 거니까요. 이제 앞으로 이제 금계 3반으로 계속 쭉 갈 겁니다. 자, 방댕이도 땡땡하고요. 뭐 나무랄 데 없는 금계 3반입니다. 또 금계 3반이 요즘은 좀 가격이 좀 있어요. 요 금계 3반은요 세촉이고요. 신화촉 기준으로 18에 0.9까지 나옵니다. 가격은 39만원입니다. 자, 네 번째 난초는요, 환호성 종자목을 하나 가지고 나왔어요. 환호성 종자목을 하나 가지고 나왔는데요. 사이즈는 크지는 않는데 연미도 별로 안 나고요. 아주 산반호도 잘 들어가 있고요. 뭐 아주 종자는 좋은 난초입니다. 일단 뿌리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뿌리부터 한번 이렇게, 예, 뿌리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리는요, 구축에 두 가닥 있고요. 신화 쪽에 뿌리가 이렇게 하나 났어요. 그러니까 뿌리가 세 가닥입니다. 요거는 생각하셔야 되는데 그냥 갖다 놓고 키우시면 요거는 클 것 같아요. 그리고 난초는 한번 보여드릴게요. 난초는 이렇게 좋아요. 예, 여기 아주 중토가 잘 들어가 있죠. 그리고 이쪽도 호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무늬는 아주 잘 들어가 있는데 종자는 조금 작다. 그 다음에 뿌리가, 요거는 방댕이는 빵빵해요. 신화도 굉장히 컸어요. 요 상태에서 신화가 컸다는 거는 잘하는 데는 문제가 없대라는 거거든요. 그리고 뿌리가 두 가닥이고 신화 쪽에 뿌리가 하나 있다. 이제 뿌리가 이제 자라면서 신화 쪽에서 나야 된다. 이거 생각하시고요. 대신 저렴하게 드리겠습니다. 요 환호성은요, 한쪽에 신화가 하나 있고요. 8.5에 0.7입니다. 가격은 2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난초는요, 송정 전진한촉입니다. 전진한촉인데 뭐 상태가 좋아가지고 갖다 키우시라 그래서 가지고 왔습니다. 뿌리부터 보여드릴게요. 뿌리는 뭐 가닥수도 많고요. 아이고, 이거 장갑을 끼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뿌리는 가닥수도 많고요. 좋아요. 뿌리는 좋고요. 난초는 상처 하나 없이 깔끔하고 입장수는 요거까지 4장입니다. 요거는 뭐 클 것 같진 않아요. 입장이 4장이라고 봐야 되고요. 색감도 좋고요. 상처 하나도 없고요. 아주 뭐 잘 배양된 송정입니다. 요 송정은요, 한 촉이고요. 사이즈는 그래도 꽤 커요. 15에 0.8입니다. 가격은 17만원입니다. 자, 마지막 여섯 번째 난초는요, 에란이 산채에서 배양하던 산채 단엽 중투, 산반 중투입니다. 그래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조금 확대를 했습니다. 그거는 이해를 부탁드립니다. 자, 뿌리 보여드릴게요. 뿌리는 요렇습니다. 뿌리는 가닥수가 4가닥이고요. 여기도 뿌리가 하나 있고 5가닥이네요. 그리고 난초 한번 보여드릴게요. 난초가요, 요렇게 산반에서 요렇게 산반 중투로 올라왔어요. 근데 요게 땡글땡글한 단엽성 산반중투입니다. 단엽 산반중투라고 그래도 될 것 같아요. 아주 무늬도 좋고요. 난초도 잘 생겼습니다. 자, 요 단엽 산반중투는요, 세 촉이고요. 8에 0.8입니다. 가격은 20만원입니다. 11월 22일 토요일입니다. 모두 즐거운 주말을 보내고 계실 거라고 믿습니다. 오늘은 난초들이 뭐 송정 한쪽을 제외하고는 다 퀄리티가 있고 좋은 난초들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보시고 마음에 드는 난초 있으면 전화를 주시면 성의껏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clears throat> 부산에 전시회를 갑니다. 그래서 사진을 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행복하시고요. 예, 즐거운 토요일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